윤석열과 대통령실 그리고 윤석열 정권의 각료들 중에 어떤 사건이 벌어졌을 때 사실과 거짓말 중에 사실을 더 많이 말한 그런 사람이 있나, 사실을 말한 적이나 있을까? 제가 이런 의심을 갖는 것은 너무나 많은 거짓말이 밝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거짓말이 밝혀져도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는, 그래서 더 참담한 대한민국 정부가 되겠습니다.
채상병 사건 수사 외압 의혹 국면에서 국가안보실의 거짓말이 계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대통령 주재 회의에서 채상병 얘기는 없었다 해서 있었다로, 대통령은 그런 디테일을 파악할 만큼 한가한 분이 아니다 해서 대통령이 수사 결과를 보고받았다로,
다른 곳도 아니고 국가 안보를 다루는 곳에서 이렇게 거짓말을 많이 한다고 하면 앞으로 안보 관련해서 정부를 믿어도 되나, 이런 의심을 갖게 되죠.
국가안보실의 주장과 배치되는 통화 기록도 나왔습니다.
그동안에 있었던 여러 가지 발언은 물론이고 통화한 기록들까지 그동안 대통령실 전반에 걸쳐서 특히나 윤석열과 관련된 대통령 안보실의 발언들은 통화 기록까지도 모두 거짓말로 밝혀졌다라는 거죠. 너무 심각한 일입니다. 아무리 정권이 도덕 불감증에 걸렸다고 해도 이렇게까지 국민을 속이고 국회를 속여서는 안 되는 것이죠.
경찰과 연락하며 기록 회수를 진행시킨 유재은 국방부 법무관리관에게 전화 한 통이 갑니다. 공이 팔공공으로 시작하는 용산 국가안보실장실 번호였습니다. 조태용 당시 국가안보실장은 그동안 채상병 사건에 일절 관여하지 않았다고 주장해왔습니다.
안타까운 죽음에 대해서 그 진상을 밝히고 조사를 제일 잘하는 방법은 사실은 안보실장인 제가 이 문제에 대해서는 관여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 방법이라고 봅니다.
거짓말을 하면서도 표정 하나 변하지 않는 저 두꺼운 얼굴은 가히 걸작입니다.
하지만 국가안보실 소속이던 임기훈 당시 국방비서관이 경찰 쪽에서 전화가 올 거라고 유재은 관리관에게 전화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어떻게 되었나 알아봐라. 뭐 이 정도의 이야기라면 누구나 다 수긍할 수 있죠. 그러면 조태용 안보실장은 자신이 이야기한 대로 전혀 관여하지 않았을까?
조 실장 본인도 같은 날 임 비서관과 여덟 차례 통화했고 이종섭, 신범철 국방부 장차관과도 각각 두 차례 연락했습니다.
단순하게 사건이 어떻게 되었는지 알아봐라 이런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이 사건은 이렇게 이렇게 처리를 해라. 너는 저기에 전화해서 이렇게 하고 너는 어디에 전화해서 이렇게 해라. 그리고 어떻게 어떻게 처리되었는지를 나에게 보고해라. 하나에서 열까지 진두지휘를 했던 것이죠.
조 실장은 또 브이아이피 격노설이 시작된 작년 칠월 삼십일일 대통령에게 채상병 건을 보고하지 않았다고도 했습니다.
아니 그, 그 디, 제, 제 얘기는 이런 거예요.
대통령께서도 그런 디테일을 파악하실 만큼 한가하신 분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삼십, 삼십일 일 날 수석.
하지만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앞서 엠비씨와의 통화에서 대통령이 수사 결과를 보고받았다고 했습니다.
대통령에게 보고하는 것은 잘못이 아니죠. 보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에게 당부 얘기도 듣고 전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이 문제가 아니죠. 하나에서 열까지 일단 거짓말하고 보자 라고 작정하고 나온다는 것이고, 윤석열은 당부 정도가 아니라 하나에서 열까지 사건에 개입하고 외압을 행사하고 멀쩡한 박정훈 대령에게 항명 수괴 혐의를 씌워서 인생을 끝장내려고 작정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짓을 벌였으니까 뒤가 캥겨서 보고도 받지 않았다, 한가한 사람이 아니다, 대통령은 이따위 소리로 국민을 속이려고 했던 것이죠.
조 전 실장이 원장으로 있는 국정원에 작년 칠월 삼십일일 윤 대통령 주재 회의에서 채상병 건을 논의한 적 없는지, 작년 팔월 이일 이종섭, 신범철, 임기훈과의 통화가 채상병 건인지 물었지만 답하지 않았습니다.
이것들에게는 아주 공통적인 면이 있어요. 뻔뻔스럽게 거짓말을 합니다. 그리고서 뭔가 하나씩 하나씩 드러나면 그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시인을 합니다. 그리고 확연하게 실체가 드러나면 갑자기 아무런 응답을 하지 않습니다. 정말 후한무치한 것들이죠. 최소한 아, 그때 이렇게 이렇게 잘못 답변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라든지 이런 의사표시도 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더 지리하면 이렇게 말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짓말은 대통령 탄핵 사유가 아니다. 그러니까 더 문제 삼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까지 듭니다.
통화 내역이 속속 공개되면서 국가안보실이 기록 회수를 사실상 주도한 정황도 짙어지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런데 가만히 있으면 민주당은 당연히 가만히 취급을 받겠죠. 그래서 민주당에서는 무엇을 준비하느냐, 국정조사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채상병 사건 수사외압 의혹을 밝히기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하겠다고 예고했던 더불어민주당이 특검법에 이어 국정조사에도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국정조사는 윤석열이 거부권을 행사하지 못하죠. 야당 단독이라고 해서 정부 부처에서 또 출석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국회법에 의해서 철저하게 고발 조치를 해야 할 것입니다.
국민의힘이 협조하지 않을 경우 야권 단독 추진도 예고했습니다.
국민의힘과 정부가 협조하지 않기만 할까요? 절대 그런 일이 없죠. 정부와 국민의힘에서는 협조를 하지 않을 뿐더러 여론전을 펴고 민주당을 오히려 압박할 것입니다.
이십이 대 국회 임기 시작 뒤 처음으로 여야가 함께 본회의장에 출석했습니다.
개원 이십팔 일 만에 원구성 마무리와 동시에 더불어민주당이 발의한 채상병 사건 국정조사 요구안이 공식 보고됐습니다.
순직 해병 수사 방해 및 사건 은폐 등의 진상규명을 위한 국정조사 요구서가 제출되었습니다.
국회의장은 여야와 협의해 국정조사 실시 여부를 결정합니다.
여야가 협의해서 국정조사를 하는 것 자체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국정조사는 여야 합의로 추진하는 것이 관례입니다.
국민의힘에서 계속 주장해왔던 관례라는 단어가 다시 나왔습니다. 관례는 관례일 뿐이죠. 국회법에 따라서 야당 단독으로 국정조사를 할 수 있으면 그렇게 추진하면 됩니다. 어차피 합의할 생각 없이 시간만 지연시킬 목적으로 여당은 야당과 마치 협의하는 양 합의할 수 있는 양 그렇게 접근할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과 민주당 지지자들 이런 얘기 많이 하죠. 협치 타령하다가 시간 다 보내지 말고 여당과 함께하면 좋지만 여당에 목매어서 시간 질질 끌지 마라. 지금이 바로 시간 질질 끌어서는 안 되는 그런 타이밍입니다.
국민의힘은 한마디로 정쟁용 국정조사로 진실규명을 오히려 더 어렵게 할 것이라고 반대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어차피 스스로 판단하거나 결정하지 못합니다. 대통령실에서 허락이 없으면 그 어떤 것도 결정하지 못하고 대통령이 똥과 된장을 가리지 않고 거부한다고 하자 자신들이 발의한 법안조차 거부권을 행사해달라며 대통령실에 요청한 곳이 바로 국민의힘이죠. 앞으로도 민주당에서 뭔가 합의할 일이 있으면 국민의힘을 건너뛰고 대통령실과 합의를 추진하면 그것이 오히려 훨씬 빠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통령실은 국민의힘을 앞세워서 철저하게 민주당을 피하고 있죠.
민주당은 협조하지 않으면 야권만으로 국정조사를 강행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만약에 명단 제출을 안 하면 저희 민주당 단독으로 국정조사위원회를 명단을 제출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조국혁신당 등 다른 야당들은 채상병 사건 기록 회순 날 윤석열 대통령과 대통령실 통화 내역을 문제 삼으며 지원 사격에 나섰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심정을 느끼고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요즘 저는 차마 사실일 거라고 믿고 싶지 않은 뉴스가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목요일 뉴스데스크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